자, 안녕하세요. 네, 특전사 중고차 카니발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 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 차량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최상위 옵션 트림입니다. 거기다가 이천이십 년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아주 짧고요. 또 이 차량은 관리도 아주 잘 돼서 상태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차량은 더 뉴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식에 이천이십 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짧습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어, 조수석 뒷도어, 판넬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이 부분은 타는데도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껍데기 교환이고, 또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나오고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또 색상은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일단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어, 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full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사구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어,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아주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휠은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네, 뒤쪽 휠은, 어, 기스 제로급입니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는 이렇게, 어, 베이지 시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트렁크 시트 상태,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들어왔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마지막 뒤쪽 휠은 어떨까요? 네, 여기 약간 생활의 흔적이 있고요. 네, 이쪽 휠도 약간의 생활의 흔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제가 긴 말 안하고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어, 이쪽은 자주, 어, 우는 부분이라서 주름이 좀 잡힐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이쪽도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있겠죠. 네, 여기 브이디씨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차선 이탈 측방 센서. 네, 이건 추가 옵션입니다. 어, 이 옵션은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특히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오만 삼천삼백칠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네, 핸들 가죽 부분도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 smart cruise control, 네, 앞뒤 차간거리 조절해주면서 정속주행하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 부분도 적용되는 옵션이고요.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여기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유에스비 억스선, 그리고 이코부스트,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점화 감지기 있고요. 그리고 차키는 다행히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쪽 이 열 컵홀더 있고요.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이천이십 년형에 들어가는, 어, 뒷좌석 통풍 시트입니다. 이게 개선, 개선됐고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습니다. 여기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네, 삼 열 여기 컵홀더하고, 어, 충전 케이블 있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네, 스티커를 안 떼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습니다. 네, 이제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액은 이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